아, 예, 안녕하세요. 라키니형입니다. 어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패키지가 나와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구성품은 좀 제가 무조건 까야 될 것 같아서, 어, 기대가 좀 큽니다. 네, 구매하기 갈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겨울 할아버지 찍는 거. 클래스만 많이 나오면 됩니다. 클래스. 오, 사 번개! 쓰리, 투, 원. 야, 사 번개는 좀 기대할 만한데. 어, 또 사 번개. 쓰리, 투, 원. 아,
반달 화이팅!
아, <laughs> 아, 어우, 어우, 세개 좋습니다. 어, 쌉 이득인 것 같아요. 쌉 이득. 경건한 마음으로. 아, 제발.
세상이 내게 등 돌렸을 때 혼돈이 속삭였다.
먹고. 어? 용빵구가.
아직 끝나지 않았다.
아, 아, 임페르노. 아, 이거 그, 제가 오랜만에 보는 멘트라서 멘트를 까먹었습니다. 어? 컬렉션 나왔습니다.
어, 또 어마어마하게 강해지겠네요, 또. 자, 다 올라갑니다, 다. 저는 초월 하면 올라가고, 초월 하면 두 개 올라가네. 어, 좋습니다.
사랑한 것은 모두 운명에 휩쓸려 사라졌다.
예.
그래서 갈망한다.
전설 합성할 때 나오지 마라. 카인 반올터.
잃어버린 것을 되찾을.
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자, 가, 가보자, 오늘. 예, 여러분, 구독 안 누르신 분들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친애하는 시청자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사랑합니다.
제발. 아, 예, 두 마리. 좋 예, 세 마리. 아. 우와! 네, 마- 네 마리 튀어나왔어요. 오, 세 마리. 좋습니다. 와우. 다섯 마리. 좋습니다.
어, 세 마리 좋습니다. 자, 많이 뽑혀라. 아, 예상대로 <laughs> 삼십 마리, 변신 삼십 마리 나왔습니다. 예, 아가씨는 스물세 마리. 좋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여섯, 일곱, 여덟 번. 여덟 번 도전 가능하네요. 자,
검은 깃털은 웃음만큼이나.
네, 까마귀. 자, 다들 전사로 외쳐주세요.
파멸은 두렵지 않지만 그대가 두려워 않게.
오.
에티스의 심장을 겨누던 디온의 화살은.
사랑한 것은 모두.
원하는 게 있으면 가지.
그대의 미소를 다시 볼 수 있다.
오!
한 조각의 희망이 있으니 얼마든지 칼날의 길을 걷는다.
아, 좋습니다.
육신이 타올라 멸할지라도 영혼의 불꽃은 영원하니 누구도 나를 굴복시킬 수 없다.
오! 무슨 일이고? 와, 와, 리덕 이, 리덕 이, 리덕 총 사. 와, 예, 뭐 일단 좋습니다. <laughs>
강한 자가 더 가지는 것, 그게 문제가 돼?
자, 뭐 어떻게 됐든 간에 한 장 있으니까 그냥 돌리고, 만약에 클렉 나오면 합장, 확장하고, 그, Happy New Year 이천이십이를 노리고요. 어, 만약에 실패가 된다 하면 아꼈던 두 개 모여, 모여가지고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, 택진이 형 무릎 꿇을게요. 좀 주세요, 제발. 제발. 신하오, 여러분, 신하오 외쳐주세요.
하나가 된 아덴
와!
수천 년 이어질 인간의 시대를.
그렇지!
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택진이 형.
마음고생 많았습니다.
아, 아, 씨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
국가가 안정되어야 나의 검이 되어주겠소.
야, 뭐고? 없습니다. 아, 오늘 그 패키지 간다고 이제 저거 뭐시고 방송했는데 앞으로 즐겁게 매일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절어 있었는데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일 꼭 또 방송해가지고 어, 예, 소통, 어, 사냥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하나가 된 나 된 수천 년 이어질 인간의 시대를.
그렇지!